뭐예요? 저요? 블로킹 잡았어요? 거기 들어가서 제가 해야 될 역할을 생각하고 들어갔고요. 저희 또 팀이 분석했던 거대로 파이프 들어왔을 때 자리를 잡아줬던 게 마지막에 잡을 수 있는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첫 경기라서 저희 팀도 그렇고 천안 현대캐피탈 팀도 그렇고 꼭 이겨야 된다라는 생각을 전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첫 경기를 잘 마무리 지었기 때문에 남은 경기도 잘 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이긴 것도 선수들이 물론 잘해줬지만 또 좀 운이 좀 작용했다고 보고요. 상대편도 저희처럼 좋은 선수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어려운 게임이었는데 승점 3점을 딸 수 있어서 진짜 특히 현대를 상대로 뜻깊은 것 같습니다. 그냥 마지막 득점?
지석이 폰테?
와, 진짜 개막전다운 경기를 한 것 같고 서로 다 좋은 경기력으로 해서 그 마지막에 웃을 수 있어서 좋아요. 뭐 항상 천안 올 때마다 이런 분위기에서 하니까 더 재밌지 않나요? 많은 팬들이 뭐 응원해주는 거고 뭐 홈이랑 원정이 차이가 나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오늘 잘 못했는데 <laughs> 그래도 중요할 때 팀에 도움이 돼서 좋고 빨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할 것 같아요. 뭐 현대가 워낙 많이 했고 챔프전 때 좀 제가 많이 리시브에서 많이 안 좋았는데 그 영상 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생각을 많이 했고 그런 부분에서 좀 잘 통했던 것 같아요. 재밌는 플레이야? 냉탕과 온탕이 확 다르니까 팬들도 아마 힘들 거예요, 보기. 이게 진짜 빠져나올 수 없는 대한항공의 매력 아닐까 싶습니다.
우선 개막전이라 힘들 건 알았는데 이제 잘 버텨가지고 이겨가지고 기분이 좋고, 뭐 항상 듣는 거라서요. 항상 듣는 거라 저희 관중이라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. 더 집중하자고 서로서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야 돼서 좀 카바를 위주로 많이 얘기를 해서 거기에 대해서 좀 리액션도 다들 크고 못 잡으면 벌금 하자고 뭐 이렇게 막 하는 게 많아서.
그래, 대한항공 배구는 가루다.
아?
한 선수의
귀가 안 들리나 봐. 대한항공 배구는 그냥 즐거움이죠. 즐거움. 네, 이제 다음 홈 경기인가요?
개막전입니다, 우리.
인천에서 개막전을 이제 저희 개막전을 하는데 더 이제 재미난 경기, 좀 승리할 수 있는 경기 할 테니 많이 와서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. 주 안녕. 안녕.